자, 정보의 바다를 항해할 준비 다들 되셨나요? 오늘 우리 이 끝없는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길을 잃지 않는 법, 바로 그 새로운 문해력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우리 모두가 매일 마주하는 문제 아닐까요? 스마트폰만 켜면 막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도대체 뭘 믿어야 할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해졌을까요? 오늘 그 해답의 실마리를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네, 맞아요. 이 그림이 딱 지금 우리의 모습 같아요. 그냥 정보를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만들고 퍼뜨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보의 소비자이자 동시에 생산자로서 이 거대한 폭풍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거죠. 이 폭풍을 제대로 헤쳐나가려면 당연히 우리에겐 새로운 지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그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요? 이 정보의 폭풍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모든 건요, 바로 이 간단한 그림에서 시작됩니다. 보내는 사람, 즉 발신자가 있고, 내용물인 메시지가 있고, 그리고 그걸 받는 수신자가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보는 모든 컨텐츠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누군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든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 정말 간단한 사실 하나만 딱 기억해도 우리는 그냥 수동적인 소비자에서 아주 능동적인 분석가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미디어라고 하면 뭐 거창한 방송사나 신문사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사실 그 범위는 훨씬 넓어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도 미디어고요. 친구랑 주고받는 카톡 메시지, 심지어 길거리의 광고판까지. 뭔가를 전달하는 매개체는 전부 미디어인 거죠.
자, 한번 보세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즉 문해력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책에 있는 글자 읽고 쓸 줄 알면 됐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차원이 다르죠. 오늘날의 문해력이라는 건 영상에 숨겨진 문법을 읽어내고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의 원리를 파악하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려내는 능력까지. 와, 훨씬 더 넓고 역동적인 개념이 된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미디어 문해력. 그냥 정보를 넙죽 받아들이는 걸 넘어서서요. 그 정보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표정을 지으면서 나한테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진짜 의도는 뭔지, 이걸 꿰뚫어보는 힘이죠. 이건 이제 선택이 아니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새로운 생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점 흥미로워지지 않나요? 그럼 이 강력한 생존 기술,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도구 상자에 쏙쏙 넣어드릴 몇 가지 핵심 기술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미디어 문해력은요, 딱 이 5단계 과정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첫째, 필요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접근하고요. 둘째, 그 메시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날카롭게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셋째, 이거 믿어도 되나? 꼼꼼히 평가하고. 넷째, 여기서 그치지 않고 책임감 있게 직접 창작도 해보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더 나은 디지털 세상을 위해 행동하는 것까지. 이 모든 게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착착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이야, 이 문장은 정말 곱씹어볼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미디어는 그냥 세상을 비추는 창문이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에 의해서 아주 신중하게 만들어진 현실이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사건을 두고도 어떤 뉴스에서는 과격 시위라고 제목을 뽑고 다른 뉴스에서는 평화로운 시민 저항이라고 표현해요. 어떤 장면을 보여줄지, 어떤 단어를 고를지에 따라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현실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바로 이걸 아는 게 비판적 분석의 진짜 출발점이에요.
그럼 분석, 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그냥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이거 누가 만들었지? 광고회사인가? 아니면 언론사인가? 아니, 근데 왜 배경음악을 이걸 썼지? 괜히 마음이 좀 조급해지는데? 이런 정말 사소해 보이는 질문들이 하나둘 쌓여서 미디어를 훨씬 더 깊이 있게 또 비판적으로 보게 만드는 엄청난 힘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실전으로 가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멋진 도구들을 우리 일상에서 과연 어떻게 바로 써먹을 수 있을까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도와줄 아주 강력한 무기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름이 좀 그렇긴 한데 기억하기는 진짜 쉬워요. 바로 CRAAP, 크랩 테스트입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하죠? 자, C. 얼마나 최신 정보인가? R. 나한테 정말 필요한가? A. 그래서 누가 만든 건데? 또 다른 A. 이거 증거는 있는 얘기야? 마지막 P. 이걸 만든 진짜 목적이 뭘까? 딱 이 5가지만 따져보는 습관을 들이면 가짜 정보에 휘둘릴 확률이 정말 극적으로 줄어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미디어 문해력이라는 게 단순히 아, 가짜뉴스에 안 속아야지 하는 방어 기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훨씬 더 나아가서 더 나은 정보를 공유하고 건강한 토론에 참여하고 책임감 있는 디지털 시민으로서 우리 모두의 온라인 공간을 함께 가꾸어 나가는 것.
그러니까 훨씬 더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오늘 함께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불씨 하나를 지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어떤 미디어를 접하시든 딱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이 메시지가 나에게 뭘 말하고 있지? 그리고 뭘 일부러 말하지 않고 있는 걸까? 이렇게 보이는 것 너머를 읽어내는 힘, 그것이야말로 이 새로운 시대의 진정한 문해력이고 우리가 정보의 주인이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한국의 매체교육 관련 교재의 일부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건데요. 정말 요즘 스마트폰은 기본이고 소셜미디어, 유튜브, 영상 추천, 심지어 뉴스까지 인공지능이 막 골라주잖아요. 네, 거의 그런 세상에 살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보면서 대체 왜 이 시대에 매체 교육이 꼭 필요한 건지, 또 그 핵심이라는 미디어 문해력, 이게 정확히 뭔지, 그리고 실제 우리 교육 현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마 매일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좀 더 현명하게 소통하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 왜 지금 매체 교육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자료 앞부분을 보면 우리가 진짜 얼마나 다양한 매체에 둘러싸여 있는지 확 와닿더라고요. 스마트폰, 유튜브, 소셜미디어는 물론이고 OTT, 게임까지 끊임없이 뭔가를 보고 듣고 정보를 주고받는 환경인 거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료가 딱 짚는 중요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미디어로 통해 보는 게 현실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현실, 다시 말해 매개된 현실이라는 거죠. 모든 미디어 메시지는 그냥 딱 존재하는 게 아니고 어떤 목적을 가진 누군가가 만들어낸 구성물이라는 겁니다.
아, 구성물이다. 그게 핵심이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무심코 보는 뉴스 기사나 광고 하나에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어떤 의도나 편집이 들어있다는 말씀이시죠? 당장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본 뉴스 헤드라인이나 소셜미디어 피드, 그것도 누군가가 혹은 어떤 알고리즘이 특정 방식으로 구성해서 보여준 결과일 수 있겠네요. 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요즘 문제가 되는 허위 정보나 의도는 없었지만 잘못 알려지는 오인 정보 같은 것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고요. 자료에서도 이 디지털 환경에서는 정보의 진짜, 가짜를 가리기가 더 힘들어지고 또 특정 관점만 강조하는 정보가 너무 쉽게 퍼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단순히 정보를 그냥 받아들이는 걸 넘어서야 하는 거죠. 뉴스 literacy 같은 게 왜 필요한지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요.
정보를 가려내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왜 나한테 왔는지, 어떻게 포장되어 있는지 그 배경까지 생각해야 한다는 거군요. 이런 복잡한 환경에서 꼭 필요한 능력으로 자료에서 계속 나오는 게 바로 미디어 문해력, 영어로는 media literacy인데요. 이게 우리가 그냥 아는 글 읽고 쓰는 능력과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떤 능력인가요?
네, 훨씬 넓고 좀 더 깊은 개념이죠.
자료에 보면 미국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협의회 NMLE라고 하는데 거기 정의가 잘 나와 있어요. 단순히 미디어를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미디어에 먼저 접근, 액세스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 메시지를 분석하고 평가, analyze, evaluate 할 줄 알아야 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직접 의미 있는 컨텐츠를 창작, create도 해보고 이 모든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깊이 성찰, reflect하고 마지막으로는 배운 걸 토대로 사회적으로 행동, 액트하는 것까지 이걸 다 포함하는 아주 능동적이고 포괄적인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접근, 분석, 평가, 창작, 성찰, 행동까지요? 이게 단순히 메시지를 이해하는 걸 넘어서서 미디어를 통해서 세상을 읽고 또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그 전 과정에 참여하는 능력이네요. 자료에 나오는 뭐 디지털 literacy나 정보 literacy 같은 용어들도 결국 이 큰 틀 안에서 다 연결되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미디어 메시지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떤 사회적, 문화적, 뭐 때로는 경제적인 맥락 속에서 이게 유통되는지, 그리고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과정과 구조를 꿰뚫어보는 비판적인 안목을 기르는 거죠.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능동적인 해독자, 그리고 생산자가 되는 겁니다.
능동적인 해독자이자 생산자. 그럼 구체적으로 그 분석하고 평가하는 단계? 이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 미디어는 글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영상, 소리, 이미지가 막 다 섞여 있는데 아, 자료에서 복합명식 텍스트라는 말을 쓰던데 이게 좀 흥미로웠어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복합 명식 텍스트, 영어로는 multimodal text라고 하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글, 그러니까 언어죠. 그거 외에도 이미지 같은 시각 정보, 또 소리 같은 청각 정보, 몸짓 같은 제스처, 아니면 뭐 화면 구성 같은 공간 정보, 이런 것들 중에 두 가지 이상의 모두가 합쳐져서 의미를 전달하는 모든 걸 말해요. 우리가 매일 보는 웹사이트, 영화, 광고, 유튜브 영상, 심지어 교과서까지도 다 복합명식 텍스트라고 할 수 있죠.
아하, 그렇다면 이런 걸 분석할 때는 단순히 글 내용만 볼 게 아니라 거기에 쓰인 이미지의 색깔이나 구도, 뭐 배경음악의 느낌, 웹사이트 디자인이나 글씨체까지도 다 메시지의 일부로 보고 해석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각각의 양식이 의미를 만드는데 어떻게 기여하는지, 또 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봐야죠. 예를 들면 똑같은 사건을 다뤄도 신문기사랑 TV뉴스 보도는 사용하는 양식이 다르잖아요. 글 위주냐, 영상 이런 소리 위주냐, 이것 때문에 전달하는 느낌이나 강조점이 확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료에서도 이런 다양한 양식들을 종합적으로 읽어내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우, 흥미롭네요. 그럼 이런 복합적인 텍스트를 포함해서 모든 종류의 미디어 메시지를 좀 더 비판적으로 이렇게 꿰뚫어 보려면 어떤 질문들을 던져봐야 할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어떤 핵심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자료에서 몇 가지 중요한 생각의 틀을 제시하는데요. 첫째, 모든 미디어 메시지는 구성물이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생긴 게 아니라 누군가 만들었다는 거죠. 이걸 기억해야 하고요. 둘째, 미디어는 현실을 그냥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현실을 특정 방식으로 매개한다는 점, 즉 선택하고 편집을 거친 재현이라는 거죠.
아, 매개, 네.
셋째, 이 과정에서 정보는 필연적으로 선택된다는 사실이에요. 뭘 보여주고 뭘 감출지 결정하는 것 그 자체가 메시지라는 거죠.
그렇죠?
넷째, 미디어가 현실의 틀을 씌운다는 겁니다. 어떤 관점에서 문제를 정의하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생각이 확 달라지거든요. 이걸 framing이라고도 하죠. 마지막으로 미디어는 때로는 사회에 퍼져 있는 어떤 고정관념을 더 강하게 만들거나 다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와, 구성, 매개, 선택, 틀 씌우기, 고정관념. 이 다섯 가지 키워드만 기억해도 우리가 미디어를 볼 때 훨씬 다르게 볼 수 있겠는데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진실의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그런 건강한 의심을 딱 갖게 하네요. 그럼 이런 분석적인 시각을 가지고 실제 정보를 평가할 때 써먹을 만한 좀 실용적인 도구 같은 것도 소개되어 있나요?
네, 아주 유용한 도구가 하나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로 CRAAP 테스트인데요.
CRAAP 테스트요?
네, 정보원을 평가하는 다섯 가지 기준의 영어 앞글자를 딴 건데요. 정보의 최신성, currency, 내용의 관련성, relevance, 출처의 권위, authority, 정보의 정확성, accuracy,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 제공의 목적, purpose입니다.
CRAAP, CRAAP 테스트. 이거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CRAAP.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지금 흥미롭게 보고 있는 온라인 게시물이 있다면 잠깐 멈추고 이걸 한번 따져보는 거죠. 이거 언제 나온 정보지? 최신성? 나랑 관련 있는 내용인가? 관련성? 이거 누가 쓴 거지? 믿을 만한 사람인가? 기관인가? 권위. 근거는 확실한가? 다른 자료랑 비교는 해봤나? 정확성. 그리고 이걸 도대체 왜 공유하는 걸까? 혹시 뭐 광고나 뭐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 목적? 와, 이 다섯 가지만 딱 따져봐도 정보의 신뢰도를 훨씬 잘 판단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특히 요즘은 그 출처의 권위, authority나 정보 제공의 목적, purpose를 파악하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도대체 누가 왜 이 메시지를 만들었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습관 자체가 비판적 미디어 읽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미디어 문해력이 단순히 분석하고 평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창작하고 행동하는 것까지 포함한다고 하셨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네, 미디어 문해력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실 비판적인 소비자를 넘어서는 데 있습니다. 책임감 있는 생산자, 그리고 참여하는 시민을 키우는 거죠. 여기서 이제 디지털 시민성, digital citizenship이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하게 나옵니다.
아, 디지털 시민성?
네, 온라인을 포함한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가 시민으로서 누려야 할 권리를 알고 잘 행사하는 동시에 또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그런 태도와 역량을 말하는 거죠.
아, 권리만큼 책임도 중요하다. 구체적으로 어떤 책임들을 이야기하나요?
자료에서는 몇 가지 핵심적인 걸 강조하는데요. 첫째는 역시 개인정보 보호죠. 내 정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정보도 소중히 다루고 온라인 활동할 때 프라이버시 침해 위험을 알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아는 거.
네, 중요하죠.
둘째는 디지털 발자국 관리입니다. 우리가 온라인에 남긴 글이나 사진, 영상 같은 게 거의 영원히 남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하고 좀 신중하게 소통하고 공유해야 한다는 거죠.
아, 디지털 발자국? 무섭네요.
그렇죠. 셋째는 사이버 폭력 예방하고 대처하는 겁니다. 뭐 악성 댓글, 비방, 따돌림 같은 온라인 괴롭힘이나 혐오 표현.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알고 여기에 동참하지 않고 또 피해를 막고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저작권 존중입니다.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함부로 가져다 쓰지 않고 출처를 밝히는 등 저작권을 존중하는 태도가 꼭 필요하죠.
그러니까 단순히 정보를 소비할 때뿐만 아니라 내가 댓글 하나를 달거나 사진 한 장을 올리거나 영상을 만들 때도 이런 윤리적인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네요. 특히 저작권 같은 경우는 창작자에게도 중요하지만 컨텐츠를 활용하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문제인데 자료에서 공정 이용, fair use나 Creative Commons License CCL 같은 개념도 언급하고 있어요. 이건 뭔가요?
아, 네. 저작권은 물론 중요하지만 교육이나 연구, 비평 같은 특정 목적을 위해서는 저작권자 허락 없이도 제한적으로 저작물을 쓸 수 있게 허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바로 공정 이용이라는 개념이고요. 그리고 Creative Commons License, 줄여서 CCL이라고 하는데 이건 창작자가 직접 자기 저작물을 다른 사람들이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자유롭게 쓰도록 미리 허락해주는 그런 라이센스 표시예요.
아하.
이 두 가지를 잘 이해하면 다른 사람 저작권을 존중하면서도 우리가 좀 더 자유롭고 활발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또 재창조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책임감 있는 창작과 공유를 위한 중요한 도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책임감 있고 슬기롭게 미디어를 만들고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그런 지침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중요해진 매체 교육, 우리나라 학교 현장에서는 실제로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료 뒷부분에서 한국 교육 과정을 좀 상세히 다루고 있던데요.
네, 다행히도 2022 개정 교육과정부터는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함양을 국가 수준의 교육 목표로 명시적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인데요. 특히 국어과를 중심으로 매체 관련 내용이 많이 강화됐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학생들이 자기 발달 단계에 맞춰서 체계적으로 미디어 문해력을 기를 수 있도록 교육 내용이 구성되었습니다.
와, 그럼 이제 학교에서부터 이런 내용을 배우게 되는 거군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나요?
아주 간단히 요약하면요. 초등학교 때는 주로 주변의 다양한 매체랑 좀 친해지고 기본적인 메시지를 이해하는 활동 위주로 시작해요. 그러다가 중학교에 가면 뉴스나 광고처럼 좀 더 복잡한 매체의 특성을 파악하고 정보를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연습을 하고요. 간단한 매체 제작 활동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고등학교로 가면 사회적인 맥락 속에서 미디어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깊이 이해하고 복합 양식 텍스트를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미디어 윤리나 법 같은 걸 고려해서 직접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또 성찰하는 활동까지 하게 됩니다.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성취 기준들을 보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점 더 복잡하고 깊이 있는 역량을 요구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와, 단순히 뭐 도구 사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정말 미디어를 통해서 세상을 읽고 또 자기 생각을 표현하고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전인적인 교육 과정으로 설계된 느낌이 드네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자료들을 통해 어떤 핵심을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저는 딱 이거 같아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미디어가 던져주는 정보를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소비자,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미디어 메시지의 그 뒷면을 읽어내고 분석 평가, 더 나아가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창작, 그 과정에서 책임감을 잃지 않는 성찰, 행동, 그런 능동적인 참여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질문하고 책임감 있게 소통하는 힘, 바로 그 미디어 문해력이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미디어는 세상을 비추는 창이면서 동시에 세상을 만들어가는 아주 강력한 도구잖아요. 따라서 미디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미디어 문해력은 단순히 정보 활용 능력 그 이상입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주체성을 지키고 가짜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또 디지털 세상에서 더 나은 소통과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핵심 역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고 싶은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자료에서도 잠깐 언급되었지만 인공지능, AI가 우리가 볼 콘텐츠를 추천해주고 때로는 직접 만들어내기까지 하고 있잖아요. 앞으로 이런 알고리즘이 우리가 경험하는 그 매개된 현실을 만드는데 지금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갖게 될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나눈 미디어 문해력의 핵심 원칙들, 접근, 분석, 평가, 창작, 성찰, 행동, 이 원칙들은 과연 이 알고리즘이 주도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어떻게 진화하고 또 적용되어야 할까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고민해야 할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